여러분 세요. 우리는 가수 김호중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김호중의 팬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김호중 첫 정규 우리 트랙리스트 공개, 트바로티 감성 향연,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28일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 측은 김호중의 우리에는 인트로 1개, 신곡 6개, 기존 곡 3개, 경연 편곡 4개, outro 1개 총 15개의 트랙이 수록된다고 전했다. 특히 우리에는 선공개로 각종 음원 차트 순위권을 기록한 할머니와 나보다 더 사랑해요를 포함해 더블 타이틀인 우산이 없어요와 만개가 담겨 김호중만의 감성을 다시 한번 대중에게 선물할 예정이다. 인트로와 outro인 돛을 올리다와 새로운 항해부터 신곡 나만의 길, 백화 내레이션, 손숙 애인이 되어 줄게요 프라드, 알고 보니 홍수상태 퇴근길도 수록돼 알찬 구성도 자랑하고 있다. 또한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김호중의 경연 편곡 태클을 걸지마 프라드, 진성 너나나나, 고맙소, 희망가 프라드, 이지수 홀로아리랑 프라드, 박경훈까지 트랙리스트에 올라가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손숙의 내레이션부터 영화음악감독 이지수의 참여, 국내 최정상 프로듀서인 알고보니 홍수상태가 프로듀싱을 맡는 등 우리는 트롯 발라드부터 팝 발라드, 정통 트롯 등 김호중만의 다채로운 매력도 확인할 수 있다. 유년 시절부터 현재, 미래까지 트바로티 김호중의 인생을 담아 공감을 불러일으킬 우리는 9월 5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김호중 명곡 통편집, 입대 전 볼 수 있는 방송은 오는 29일 방송 예정인 불후의 명곡에서 김호중 출연 부분이 통편집됐다. 김호중이 녹화를 마친 불후의 명곡에서 김호중을 볼 수 없게 됐다. 불후의 명곡은 최근 김호중이 불법 도박에 휩싸인 것과 관련해 김호중 출연 부분에 대한 편집을 검토했고 통편집하기로 결정했다. 김호중의 촬영분은 오는 29일 전파를 탈 예정이었다. 김호중은 불후의 명곡 전에 방송된 미스터트롯 서울 공연 실황 중계에서도 통편집되는 수모를 겪었다. 한편 김호중은 오는 9월 10일 군입대한다. 김호중 소속사는 김호중이 오는 9월 10일부터 서초동의 한 복지기관에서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한다. 4주간의 기초 군사훈련은 사회복무요원 근무 완료 후 받을 예정이다라고 전했다. 이후 기초 군사훈련은 사회복무요원으로서의 근무 완료 이후가 아닌 복무 도중 1년 이내로 받을 예정이라고 정정했다. 김호중은 9월 앨범을 발매하고 자전적인 이야기를 담은 영화 촬영에 돌입한다고 밝혔다. 하지만 9월 10일 입대함에 따라 스케줄에 차질을 빚게 됐다. 소속사는 계획되어 있던 영화 촬영은 현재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 사태를 비롯해 김호중의 사회복무요원 시작일이 확정되어 영화 촬영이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판단, 복무를 모두 마친 후 영화 촬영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전했다.